자, 안녕하세요. 영찬쌤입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일 학년 어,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수학 상이었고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공통수학 이에 들어가는 어, 평면좌표 문제 풀이하도록 할게요. 대표 유형 풀이할 거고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백팔십오 번이었고요. 이거는 수학 상의 번호예요. 상번호. 자, 유형만 보세요. 유형. 두 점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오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가 일 콤마 일이래요. 이 대 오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가 일 콤마 일이고 에이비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의 좌표를 그 다음에 구하라 라 그랬으니까, 자, 자, 해봅시다. 에이비를 이 대 오로 내분이니까 내분, 자, 이 더하기 오분의 이 더하기 오분의 A에서부터 이니까, 그쵸? 이를 B에다 곱해야 되겠죠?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더하기 오 곱하기 A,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오분의 이 곱하기 B 더하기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했더니 얘가 일 콤마 일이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 칠분의 마이너스 팔 더하기 오에이가 일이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팔 더하기 오에이가 칠이고 오에이는 십오, 그래서 A는 삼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칠분의 이비 빼기 오가 또 일이니까 이비 빼기 오는 칠, 그래서 B는 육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두 점 A 어, 삼 마이너스 일이고 B 마이너스 사 육이니까 요거를 이제 이 대 일 외분해야 되죠? 요거를 이 대 일 외분이니까 합시다. 이 빼기 일분의 이가 B에 A에서부터 B를, 그죠? 에이비를 이 대 일이니까 A에서부터 이니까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빼기 일 곱하기 삼, 컴마 이 빼기 일분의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육 빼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요. 어, 얘는 마이너스 십일, 콤마 십이에서 일, 십삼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어, 얘가 알파, 얘가 베타니까 더하면 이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어, 자, 그러면 선생님 푸는 방법 a, 마이너스 일이랑 a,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사, b 얘를 이 대 오 내분하면 일, 일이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얘를 이 대 일 외분하라는 거니까 자, 일단 해봅시다. 일단 자, 이 대 오 내분이래요. 일, 자, 얘를 이 대 오로 내분했는데 일, 일이래요. 어, 얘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a, 마이너스 일인데 일로 가면 어, 여기 두 칸 갔네요. 여기서는 다섯 칸 가면 딱 맞겠죠? 그럼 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육에서 일까지, 어, 마이너스 사에서 일까지 다섯 칸 왔으니까 두 칸 더 가면 되죠. 그럼 얘가 삼이네요. 어, 에이비 그냥 나오네. 삼이랑 육으로. 요 일, 일 이용해서 점 이동, 이 대 오로 이동하는 것만 해보면 돼요. 그러면 이제 삼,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사, 육이랑 자, 여기에서부터 둘, 여기서부터 일 가야 되잖아요. 그럼 얘도 한 칸이네요. 두 칸 한 칸이면 여기 한 칸이니까 오, 마이너스 칠만큼 갔어요. 그럼 또 마이너스 칠만큼 마이너스 십일이고요. 마이너스 일에서 육까지 어, 이것도 일곱 칸이네요. 그럼 여기서도 또 일곱 칸 더해주면 십삼, 이렇게도 답이 나와요. 그러니까 계산을 해도 되고요. 지금 이런 것처럼 어, 몇 칸 몇 칸 이동해서 그러니까 비율대로 이동을 해서 계산을 해도 괜찮아요. 요렇게 어떻게든 푸는 방식 여러분 잘 어, 해보도록 하세요. 여러분이 해봐야 늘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문제 풀도록 할게요. 그 다음 문제, 자, 구백팔십칠 번이고요. A, B를 이은 선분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여기 있대요. 자, 마이너스 일 콤마 사랑 이 콤마 A를 이 대 일로 내분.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방식은 점을 구하는 거죠. 이 더하기 일분의 내분이니까 이가 b에 곱해져야 되죠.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컴마 이 더하기 일 분의 이 곱하기 a 더하기 일 곱하기 사 이렇게 되니까 사고 삼이니까 일, 삼분의 이 에이 더하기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점이 여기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삼분의 이 에이 더하기 사는 일 더하기 이 이렇게 되죠? 그럼 이 에이 더하기 사는 구니까 어, a는 이분의 오 하고 답이 나오겠네요. 답은 사 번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뭐 선생님 푸는 방식대로 해도 어차피 똑같으니까 이렇게 하나의 방식으로만 풀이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똑같아요. 음. 물론 이제 선생님은 어, 얘를 모르니까 요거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만 구해서 여기다 딱 집어넣어서 그 내분점 삼 딱 구하면, 그죠? 일 콤마 삼이니까 삼 딱 구하고 나서 어, 답을 하겠죠. 여기서 두 칸이면 여기서 한 칸이 가려면 이분의 일만큼 변하니까 이렇게 선생님은 이렇게 머리를 굴리긴 하는데요. 어, 여러분 편한 방식대로 일단 요거는 요거는 어쨌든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구백구십일 번, 요거 상문제 구백구십일 번이고요. 아이고, 외분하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이다. 에이비를 자 합시다. 이 빼기 일 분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이라는 점은 이 빼기 일 분의 이 곱하기 일 빼기 일 곱하기 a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빼기 일 분의 이 곱하기 b 빼기 일 곱하기 오 이렇게 되니까 얘는 어, 이 빼기 a, 어, 이비 빼기 오 이렇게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 이렇게 돼야 되죠. 그러면은 a는 삼 이렇게 돼야 되고 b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제 풀면 되겠네요.
자, 그러고 나서 에이비의 중점의 좌표를 구해라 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삼 오와 일 마이너스 일의 중점이면 어, 이분의 삼 더하기 일, 이분의 오 더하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요. 이, 이 이렇게 되겠네요. 더하면 사 이렇게 되죠. 마찬가지로 이제 선생님 푸는 거 조금 해볼게요. A, 오가 있고 어, 일, B가 있잖아요. 얘를 이 대 일 외분이니까 여기에서 둘, 여기서 하나 이렇게 가잖아요. 그쵸? 여기도 한 칸이죠. 그랬을 때 요걸 이 대 일 외분이면 그랬을 때 도달한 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이래요. 어, 자, 선생님 요거 점, 점이나 좌표 쓰는 거 보면서 여러분이 조금 느끼는 게 있을까 모르겠는데, 어, 그냥 선생님은 필요한 계산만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점의 위치를 정확하게, 그러니까 좌표 평면에 표현하듯이 점의 위치를 정확하게 어디다 찍어야 된다라고 선생님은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좌표 평면에 찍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마이너스 일은 무조건 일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요. 그쵸? 근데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나는 내가 필요한 A랑 B를 구할 수만 있으면 되지, 얘가 좌표 평면상의 어느 위치에 어떻게 찍혀야 된다라는 생각을 저는 선생님은 전혀 하지 않아요. 왜냐? 필요 없어요. 왜냐면 나는 A랑 B만 구하면 되는데 좌표 평면에 어디에 찍히는지가 선생님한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나한테 중요한 건 뭐야? A점의 좌표랑 B점의 좌표, 그 즉 A 값과 B 값이 중요한 거지 위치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편견들이에요. 좌표 평면에 정확하게 찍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중학교 때부터 여러분이 갖고 오는 편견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필요 없어요. 그런 거 할 필요 없어요. 내가 필요한 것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그거 깨는 거 어렵긴 할 거예요. 그래도 깨고 나면 훨씬 보는 눈이 되게 어, 넓어질 거예요. 넓어질 거예요. 자, 일단 봅시다. 자, A에서부터 두 칸 가고 B, 여기 A라는 점에서 두 칸 가고 B라는 점에서 한 칸을 가야 되잖아요. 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는 한 칸인데 두, 이만큼 변했어요. 이만큼 변했으니까 일에서 마이너스 일로도 이만큼 변했으면 여기서는 삼. 왜? 반대로 가야 되니까. 그래서 A는 삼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B는 모르지만 오에서부터 마이너스 칠까지 열두 칸 갔어요.
열두 칸. 오에서 마이너스 칠까지 열두 칸 갔으면 요 반쪽은 육만큼 가면 되겠죠? 근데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갔으니까 b는 마이너스 일. 그냥 이런 식으로 선생님은 그냥 풀어버린다는 얘기예요. 내가 필요한 거는 얼마만큼 이동해서 얼마만큼 어, 내가 필요한 만큼을 구해서 이동시키는 거지, 좌표 평면에 어디에 정확하게 어떻게 절대 선생님은 그거 어, 생각 안 해요. 그러고 나면 이 다음엔 이제 어, 삼 콤마 오하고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의 중점은 어, 여기 두 칸이니까 가운데는 한 칸 이동한 이, 이일 거고, 여기는 어, 여섯 칸 이동했으니까 세 칸 이동하면 이. 이렇게 이제 문제를 풀어요. 절대 좌표가 중요한 거, 그러니까 좌표 평면에 찍히는 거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어쨌든 여러분의 편견을 그걸 깨는 작업들이 좀 필요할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사 번. 두 점 에이비를 잇는 선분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 있고, 요 단어가 되게 중요한데요. 선분 에이비가 있잖아요. 어, 왜 그러냐면 에이비의 연장선이라고 하면 쭉 연장된 요 바깥을 얘기해요. 또는 요 쭉 여기 바깥을 얘기해요. 안쪽을 얘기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연장선 위에 있다라 그랬으니까. 자, 이 에이비는 삼 비씨라고 돼 있어요. 이거는 비율로 여러분이 이제 B로 표시하면 에이비 대 비씨는 삼 대 이라는 표현으로 될 거예요. 그쵸? 비례식, 비례식 푸는 거 반대로 역산하면 에이비 대 비씨는 삼 대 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어, 왜 선생님이 얘기했냐면 에이비가 삼이고 비씨가 이면 얘가 세 칸이면 B에서부터 C까지 두 칸 해가지고 C가 여기 나올 수도 있고요. 두 칸을 이렇게 반대로 와서 여기에 C가 있을 수도 있어요, 원래. 그러니까 A에서 B까지 세 칸이면 B에서부터 C까지 두 칸이 바깥으로 나갈 수도 있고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다고요. C점의 좌표가 이렇게 원래는 두 개가 나오는 게 맞는데 연장선 위라 그랬기 때문에 안쪽, 선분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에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연장선 위에 있지 않다라고 나와 있고 직선 에이비에 대해서 직선 에이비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으면 좌표가 두 개가 나올 거예요. 좌표 두 개를 이렇게 찍고 시작을 해야 된다 하고요. 그러면 자, 이제 일 번. 자, 근데 보면 세 칸, 두 칸이잖아요. 그럼 요거는 두 가지 방식으로 풀어도 되는데 에이씨를, 에이씨를 삼 대 이 내분하면 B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A, B를 여기선 중요해요. A, B를 세 칸, 두 칸이니까 오 대 이로 오 대 이로 외분한다 이렇게 해도 돼요. 하면 이게 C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편한 방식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헷갈릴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요 두 번째 거는 조금 헷갈린다. 왜냐하면 세 칸, 두 칸인데 요걸 전체 다섯 칸으로 봐야 되는데 그거를 못 볼 가능성도 존재를 해서 어쨌든 다 해봅시다. 에이씨를 삼 대 이 내분하는 거 삼 더하기 이분의 삼 곱하기 A 더하기 이 곱하기 이, 콤마 삼 더하기 이분의 어, 삼 곱하기 B 더하기 이 곱하기 이 한 개 오 콤마 팔 이렇게 하면 어, 삼 에이 더하기 사는 이십오, 삼 에이는 이십일이니까 A는 칠 하나 나오고요. 삼 비 더하기 사는 오, 팔에 사십 하면 삼 비는 삼십육 해서 B는 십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더하면 십구 이렇게 되고요. 요건 내분 이용한 거고요. 외분도 해볼게요. 어, 오 빼기 이 분의 오 곱하기 오 빼기 이 곱하기 이 하고요. 오 빼기 이 분의 어, 오 곱하기 팔 빼기 이 곱하기 이 이렇게 되면 이십오 빼기 사 이십일이니까 칠, 삼분의 칠, 삼분의 오 팔에 사십 빼기 사는 삼십육이니까 십이 이렇게 답이 또 나와요. 마찬가지로 선생님은 A가 이 이랑 B가 오 팔이잖아요. 선생님, 선생님도 뭐, 선생님은 이렇게 하겠죠, 당연히. 삼 대 이 내분이든 어, 오 대 이 외분이든 A, B를 요게 이제 C가 삼 대 이로 내분을 하든 오 대 이로 외분을 하든 선생님은 똑같을 거예요. 자, A에서부터 B까지 세 칸 가죠? 어, A에서부터 B까지 세 칸이면 두 칸 더 가면 되네? 그럼 칠. 그럼 이에서부터 팔까지 여섯 칸 갔으면 어, 삼인데 여섯 칸이니까 이 더 가려면 네 칸 더 가면 되네요. 십이. 음. 선생님은 이렇게 풀긴 해요. 자, 여러분 이렇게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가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네 점에 대하여 사각형의 두 대각선 에이씨, 비디의 중점을 피큐라고 할 때, 이거는 에이씨랑 비디의 중점 구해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 보통 구하는 거 이분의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이분의 삼 더하기 마이너스 삼, 요게 이제 P점일 거고요. 이게 P점일 거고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나오고요. Q점의 좌표는 이제 이분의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 이분의 마이너스 사 더하기 육이니까 일, 아, 일 맞죠? 일, 일. 이래서 요 거리 루트 일 빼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일 빼기 영의 제곱은 루트 사 더하기 일이니까 루트 오하고 답이 나옵니다. 자, 이게 여러분이 보통 푸는 방식이죠? 그럼 선생님은요, 마이너스 삼하고 일하고의 중간이면 여기 네 칸이니까 두 칸 마이너스 일, 삼하고 마이너스 삼, 아 이거 대칭이네요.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하고 사하고 중점 여기 여섯 칸이니까 세 칸 일, 마이너스 사하고 육하고 열 칸이네요. 그럼 그거 다섯 칸 일. 이렇게 선생님은 계산 안 하고도 중점을 구하기는 해요. 근데 이 중점은 어, 여러분도 아마 계산 안 하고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답이 되고요. 그 다음 넘어가서요. 자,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래요. 무게중심. 아이고, 무게중심 좌표는 삼분의 요거 그냥 외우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되니까요. 삼분의 a 더하기 이비 빼기 삼, 삼분의 일 더하기 오 더하기 b 이렇게 되죠? 이 녀석이 일, b라 그랬으니까 a 더하기 이비 빼기 삼은 삼이고요. 어, b 더하기 육, 삼분의 b 더하기 육은 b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b는 b 더하기 육은 삼비 해서 이비는 육이니까 b는 삼 이렇게 나오고요. 그럼 여기다 이제 b를 삼 이렇게 딱 집어넣으면 a 더하기 육 빼기 삼은 삼이니까 a 더하기 삼은 삼, a는 영 이렇게 나오겠네요. 에? 뭔가 이상한데? 아이, 뭐야? 이 b가 아니구나. a네? 아, 선생님 문자, 문자 잘못 봤네요. 미안해요. 요거 b 넣는 게 아니네. 여기 이 a네. 자, 그냥 이거 하면 어, 삼 에이 빼기 삼은 삼이니까 삼 에이는 육, a는 이 이렇게 나오네요. 아이, 문자 하나 잘못 봤다고 답이 완전히 잘못되네. 자, a가 이, b가 삼, 그래서 이 곱하기 삼은 육 한 답이 나오겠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좌표 평면 유형들 문제 좀 풀어봤어요. 언제나 똑같지만 복습 철저히 잘 하시고요. 질문 있으면 언제든 갖고 오세요. 자, 요거 풀이 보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연습하고 다른 문제 복습해서 풀어야 돼요. 알겠죠? 자, 수업 시간에 만납시다.